형상 책임자 한 명이 회사를 구했다. 실패를 막은 결정의 힘. 과거에는 제품이나 서비스의 변경 사항은 단지 기술자 몇 사람의 판단에 따라 이루어지곤 했습니다. 그로 인해 종종 혼란과 오류가 발생하고 고객 신뢰를 잃는 일이 비일비재했습니다. 통제가 없던 시절 형상의 일관성은 단지 운에 달려 있었던 셈이었습니다. 날마다 현대의 품질 경영 시스템은 이러한 과거를 반면교사 삼아 형상관리 체계를 정립했습니다. 그리고 그 핵심에 바로 형상 책임자가 존재합니다. 이들은 단순한 기술 승인자가 아닙니다. 변경의 필요성과 영향, 그리고 이해관계자의 의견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형상의 일관성과 추적 가능성을 보장하는 핵심 판단자입니다. 하루는 한 제조기업에서 제품의 설계 변경이 이루어졌으나 적절한 형상 승인 절차가 생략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잘못된 부품이 납품되었고 대규모 리콜 사태로 이어졌습니다. 그제야 조직은 컨피규레이션 책임자의 중요성을 절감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형상 책임자는 단지 서명하는 사람이 아니라 제품 생애주기 전반을 아우르는 신뢰의 수호자입니다. 이들은 조직 내외의 관련자들을 조율하고 변화 속에서도 품질의 일관성을 지키는 통제의 중심축입니다. 그리곤 마침내 형상 책임자가 체계적으로 자리 잡은 조직은 모든 변경 사항에 대해 명확한 책임과 절차를 수립하게 되었고 고객의 신뢰는 다시 회복되었습니다. 제품은 더 이상 우연에 기대지 않고 의도된 품질로 고객에게 다가가게 되었습니다.